네, 안녕하세요, 고뇨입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광고 영상 맞습니다. 그런데 광고이기 이전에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했고 기대했고 실제로도 원작을 플레이했던 경험이 있는 게임의 사전예약 소식이 들려와서 이렇게 광고 겸 영상 준비해봤습니다. 그래서 그게 무슨 게임이냐? 바로 페르소나5 더 팬텀 X라는 모바일 게임인데요. 네, 페르소나 참 유명한 시리즈죠. 일본 회사인 아틀라스가 제작한 여신전쟁 시리즈 중 한 개인데요. 이 페르소나 3부터 시작해서 4랑 5까지, 거기에 이어서 이번 사전예약이 열린 페르소나 5 더 팬텀 X까지 이미 너무나도 유명한 이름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과거에 콘솔 게임 쪽에 관심이 있으셨다면 한 번쯤 들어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실제로 저 역시도 과거 페르소나 3를 몇백 시간씩 했을 정도로 열렬하게 플레이했고, 또 최근에 출시한 페르소나 3 리로드는 직접 라이브 방송에서 플레이했을 정도고, 출시 날부터 3일 정도는 미친듯이 달려서 엔딩을 빠르게 봤을 정도로 굉장히 열심히 했었습니다. 그런 정겹고 반가운 게임이, 그것도 가장 호평받았던 페르소나 5 후속작이 나온다고 하니까 이건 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었죠. 특히 이 페르소나 5는 전작인 3랑 4보다 더한 호평을 받았는데요. 기존의 전투 시스템에서 훨씬 더 발전한 모습에 더불어 스토리면 스토리, 연출이면 연출, 컷신이면 컷신, 그리고 무엇보다도 페르소나 특유의 매력적인 사운드까지 이 페르소나 5 더 팬텀 X에서 만나볼 수 있으리라 생각하니까 원작 팬으로서 기대를 하지 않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? 그럼 이쯤에서 이런 말이 나올 거예요. 아니, 그래서 도대체 그게 뭔 게임인데? 라고. 게임 자체는 JRPG 턴제 형식의 게임인데요. 이건 이제 페르소나 3부터 5까지 해서 전부 같은 느낌이었고, 이제 세부적인 시스템에서 개선을 좀 해오는 그런 식이었는데요. 분명 이쯤에서 또 에이, 난 뭐 턴제 별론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. 괜히 이 페르소나 시리즈가 성공한 게 아니거든요, 정말. 단순한 턴제라고 넘기기에는 턴제이지만 전혀 답답하지 않고 화려하고 시원스러운 연출을 보여줍니다. 특히 원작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온 약점 시스템을 활용한 약점 공격 성공 시 추가 턴을 받게 되는데, 이때 본인이 한 번 더 행동하거나 아니면 아군에게 턴을 넘겨주거나 혹은 적 전체가 쓰러져 있다면 총 공격을 할 수 있는데, 이걸 제대로 굴리기만 한다면 약점 공격 성공 시에 아군에게 턴을 인계하고 턴을 받은 아군이 다시 약점 공격을 하고 그 상태에서 적 전체가 그로기 상태라면 아군의 총 공격까지, 이런 식으로 극한의 딜링도 가능한 시스템이 있거든요.
물론 아군에게도 각자 약점이 있으니 적의 공격 속성에 따라서 어떤 아군을 활용할지도 생각해야 하니 이런저런 전략적인 요소까지 제대로 들어가 있죠. 여기에 더 딥하게 들어가면은 공격 속성에는 참격과 타격 그리고 속성들이 있고 만능 속성 데미지도 있고 이런 게 있는데 이거까지 설명하기는 너무 딥하니까 적당히 넘기고, 이러니 단순한 턴제 형식의 게임이다 라고 끝맺기 참 어렵단 말이죠. 요소가 참 많습니다 이게. 에이, 광고라고 너무 띄워주는 거 아닌가 싶으실 텐데 정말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광고라서가 아니라 원작 팬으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런 게 단순한 턴제라고 넘기기에는 이 페르소나라는 게임 자체의 매력을 설명하기 정말 부족합니다 진짜. 특히 이 페르소나라는 게임은 단순히 전투적인 부분에서만 재미를 느끼는 게 아니라 각종 등장인물들을 만나고 그 인물들과 인연을 맺으면서 열리게 되는 다양한 페르소나 카드들, 그리고 그 인물들에 가까워지면서 생기는 여러 사건들, 이런 인물 서사를 예로부터 정말 잘 풀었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떤 인물들이 나오고 서사가 어떻게 될까라는 기대감을 가질 정도로 이런 부분에서 정말 큰 매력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외에도 당장 PV에서 확인할 수 있는 퍼즐 요소 같은 것도 있는데 이 퍼즐 요소가 또 스테이지 깨는 맛을 더해줄 거라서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요, 이 PV 보시면요, 원작에서도 등장한 인물이 이번 시리즈에서도 등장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플레이어블 캐릭터는 아니지만 가장 좋아했던 캐릭터가 몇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쿨 뷰티 미인 타케미 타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여기서 이제 혹시나 다른 원작 캐릭터를 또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, 여기서 이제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되는 건요, 원작 페르소나5 로얄의 새로운 등장인물이었던 요시자와 카스미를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진짜 진짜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 요시자와 카스미에 대해 설명하면 정말 긴데 일단 최애캐였고 솔직히 제일 이뻐요. 네. 이에 질세라 이번 페르소나5 더 팬텀 X에서도 역시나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등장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. 당장 사전예약 페이지에서 볼 수 있는 쇼컷의 매력적인 아라이 모토하라던가 lounge에서 확인할 수 있는 다양한 캐릭터들의 모습을 보면은 솔직히 캐릭터도 캐릭터인데 원작 못지않게 이번 페르소나들 디자인이 엄청 잘 뽑혔습니다. 와, 이 정도면 쌉 가능 아닌가? 그렇다고 해서 또 여캐만 잘 뽑혔냐 하면요, 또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. 남캐도 나쁘지 않게 또 뽑혔습니다. 특히 카노 슌이라는 캐릭터의 페르소나를 보면은 와, 이거 남캐인데도 이 정도 간지면 충분히 써줄만 하겠죠. 뿐만 아니라 주인공의 페르소나도 목소리나 생김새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니라 원작을 비롯하여 각종 페르소나 시리즈에서도 체험할 수 있었던 일상 파트까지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 도시를 돌아다닌다거나 학교를 돌아다니는 건 뭐 기본이고, 낚시라던가 야구, 축구, 리듬게임, 그리고 요리까지 이런 일상 파트 부분까지 제대로 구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를 통해서 전투 전에 필요한 능력치를 올린다거나 필요한 음식을 만든다거나 이러한 부분까지 제대로 구현되어 있으면 정말 좋겠네요.
사실 페르소나5 더 팬텀 X 이 게임에 대해서는 소식을 이미 접하고는 있었고 실제로 출시하게 된다면은 제대로 파먹어 볼까 하고 생각하고 있던 게임인데요. 이렇게 광고를 통해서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. 진짜 거짓말 1도 안 붙이고요. 페르소나 시리즈의 팬으로서 흥미를 안 가질 수가 없더라고요, 진짜 이게. 당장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전예약 이벤트가 진행 중이며 10만 명 달성 시에는 노게 토모코라는 캐릭터를 100% 얻을 수 있고 더불어 각종 보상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 꼭 다들 잊지 마시고 사전예약 한 번씩 해주시길 바랍니다. 솔직히 기왕 할 거면은 한정 코스튬까지는 받고 싶지 않겠습니까, 우리? 여기에 더해서 경품 이벤트까지 진행 중이니까 사전예약 보상까지 받고 경품까지 받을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시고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. 사전예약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적어놨으니까 그대로 따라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까지가 이번에 사전예약을 시작한 페르소나5 더 팬텀 X라는 모바일 게임에 대해서 소개해봤는데요. 솔직히 이 페르소나라는 게임 자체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요, 한도 끝도 없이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다 털기에는 진짜 너무 구구절절 털게 될 것 같아서 딱 여기까지 하는 게 적절한 것 같아서 딱 여기서 끊겠습니다. 정말 원작 팬으로서 매우 기대가 되며 출시를 하게 된다면은 바로 생방송 켜서 열심히 또 달려보려고 합니다. 아참, 참고로 모바일뿐만 아니라 PC 쪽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 모바일로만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러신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또 따로 출시 날짜가 오피셜로 나오게 된다면은 그때 또 유튜브 커뮤니티나 방송에서 또 알릴 예정이니까 그때를 기대해 보도록 합시다. 네, 그럼 고뇨였습니다.